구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, 자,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n-3개가 되죠. 그런데 이때 n이 뭐냐면 9거든. 얘는 n각형인데 구각형인 거잖아요. 그래서 9 빼기 3이니까 6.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6개. 정답 4번입니다. 꼭지점의 개수가 15인 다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시오. 꼭지점의 개수가 15예요. 그러면 이 다각형은 무슨 다각형이에요? 그렇죠. 15각형이 되는 거죠. 자, 그럼 문제가 어떻게 바뀌어요? 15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가 얼마냐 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n-3개가 되는데 n이 뭐냐? 15잖아요. 15 빼기 3이니까 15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12가 됩니다. 어떤 다각형의 내부의 한 점에서 각 꼭지점의 선분을 그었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가 14일 때 이 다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시오. 자, 여러분 이 문제는 뭘 잘 읽어야 되냐? 내부의 한 점에서 각 꼭지점의 선분을 그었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. 여기 내부의 한 점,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선생님 간단하게 오각형 갖고 왔는데요. 내부의 한 점에서 각 꼭지점에 선분을 그어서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. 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오각형 5개. 그러면 삼각형의 개수가 14개면 이 친구는 몇 각형? 그렇죠. 14각형이 되겠죠. 그래서 이 다각형은 어떤 다각형이냐? 14각형이 됩니다. 그럼 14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14 빼기 3이니까 11이 되겠죠. 그래서 대각선의 개수는 11이 됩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13각형에서 길이가 서로 다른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시오. 자, 한 점에서 대각선을 그어보죠 뭐. 자, 여기 바로 이웃하는 점 말고 이웃하지 않는 점에 하나씩 그어봅시다. 그 다음에 여기도 그어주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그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그어주고, 여기에서도 그어주니까, 자, 여기를 정확하게 반으로 나눴을 때 지금 여기 1번, 1번 길이 같고 2번, 2번 길이 같고 3번, 3번 길이 같고 4번, 4번 길이 같고 5번, 5번 길이 같죠? 그래서 길이가 서로 다른 대각선의 개수는 5개가 됩니다.